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참 감사했는데요. 저 바깥에 윤영보 씨가 맨날 이상한 행동하잖아요. 사실 뭐 방언이라고 하는데 뭐 소름이 오싹 돋을 만큼 이상해요. 그리고 연설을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또 우리말로 기도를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주여, 뭐 아버지여 그러면 이상한 방언, 이것만 무한 되풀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기도를 제대로 이어갈 만한 역량도 또 연설을 하거나 설교를 할 만한 역량도 없어요. 그런데 전도사래요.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 이런 식으로 사람이 세워지고 또 직분을 가지게 되면은 사람들이 전도사 그럴 때, 또 목사 그럴 때 하찮게 별로 취급을 안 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수준이 하향 평준화 된다고 할까요? 정말 안타까운 현상 중에 하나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그러고 있는 와중에 저희 교회에 와서 열심으로 도와주는 분들이 계세요. 종창 아재 TV 늘 와서 방송 촬영하잖아요. 국민수첩 TV 뭐 늘 와서 방송을 해주곤 하잖아요. 뭐 신호성 집사님, 김영균 성도님, 또 우리 젊은 형제, 또 권사님들, 집사님들, 그리고 이동욱 회장님, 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요. 우리에게 교인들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성도들 보고는 싸우지도 말고 맞대응도 하지 말고 소리를 높이지도 말고 욕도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그랬어요. 교회와 교회의 싸움으로 비춰봐야 좋을 게 없으니까요. 그런데 우리에게 성도들이 잠잠히 있는 반면에 외부에서 이거는 아니다, 뭔가 잘못됐다, 그래서 제대로 분별하고 또 용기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열심을 내서 움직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왜 더 특별히 감사했느냐? 권중근 집사님 아내 되시는 분이 오셨어요. 또 여기저기서 여러분들이 오셨어요. 교회 앞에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 나누고 이렇게 예배하면서 기도회를 열었어요. 근데 그 시간이 저쪽에는 그 이상한 모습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참 은혜가 되는 모습인 거예요. 안에 들어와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와, 너무 좋다고, 너무 은혜롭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사실 영상으로는 제가 들여다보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직접적으로 고백을 들으니까 저 자신도 은혜가 많이 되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사실 이분들이 이렇게 온다고 해서 뭐 일당을 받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와서 예배드리고 또 맞서준다고 그래서 뭐 어떤 보상 같은 것들이 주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먼 시간 장거리 걸려와서 피곤하고 힘들 텐데 저렇게 애를 쓰면서 수고하며 땀을 흘린단 말이에요. 참 대단하죠. 저쪽에서 맨날 영상을 틀어놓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 얼굴이 다 비치거든요. 그러면 그런 것들 때문에 눈치 보이고 신경 쓰이고 사실 마음이 쪼그라들 수도 있을 터인데 그런 것들도 없어요. 얼마나 담대하고 용감한지 몰라요. 여자분들은 드보라 같은 거예요. 남자분들은요, 기돈 같은 거예요. 참 대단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 일하는 분들 중에 예를 들어서 종창 아재 같은 분은 사실은 오래전부터 애국운동을 해오던 분이죠. 전광훈 집단이나 그 광화문 세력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도움을 줬던 분이죠. 그런데 잘못됐다고 판단한 거예요. 저래서는 안 된다고 본 거예요. 하긴 이동욱 회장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노아라TV에 많이 출연하셨었잖아요. 얼마나 전광훈 집단에 도움되는 역할을 많이 해줬었습니까? 그런데 왜 등을 돌린 거예요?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사이비 집단이나 하는 행동을 이 전광훈 집단이 하는 것을 보고서 아, 이거는 솎아내야 대한민국이 살겠구나. 이거는 해결해야 한국교회가 바로잡히겠구나. 이렇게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지금 물불 가리지 않고 싸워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 2만 5천 명의 대표인데 그게 가벼운 위치가 아닙니다. 지역 같은 데서 큰 행사를 열면은요, 도지사 그 다음 다음 정도로 해서 호명이 되고 자리를 차지할 만큼 영향력 있는 위치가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입니다. 시간이 남아돌아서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해서 이러는 거겠어요? 할 일 많죠. 바쁘죠. 정신이 없죠. 그런데 사명감을 가지고 이 일에 앞장을 서는 거죠. 김영균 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사랑제일교회에서 전광훈한테 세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용역이 왔을 때 몸바쳐 싸우고 그렇게 헌신적이던 분인데, 그런데 왜 거기서 뛰쳐나왔을까요? 왜 저희 교회에 와서 매일같이 출근하셔가지고 저렇게 애를 쓰며 땀을 흘려주실까요? 전광훈 집단이 잘못됐다는 것을 너무 뼛속 깊이 느끼는 거예요. 본인이 깊이 관여를 했었기 때문에 더 여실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김영균 선생님처럼 다른 사람들도 그 미혹에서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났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럼 나중에 땅바닥 치면 후회할 거예요. 내가 왜 쓸데없이 내 인생을 낭비했을까? 왜 돈을 허비했을까? 왜 엉뚱한 사람 추종하느라고 가족들에게 아픔이 되었을까? 왜 한국교회에 해를 끼치는 일에 내가 이렇게 뛰어들어서 수고를 했을까? 땅을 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신호승 집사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이요, 전광훈에 대해서 비판하고 공격하는 사람들 막아주던 분입니다. 얼마나 애를 쓰고 힘을 모아주는지 몰라요. 이분은요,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도전하고 자극을 주고 목소리를 내던 분입니다. 에너지 대단하고요. 실행력이 실천력이 어마무시한 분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런데 왜 등을 돌리게 되느냐? 전광훈한테 실망을 하는 거예요. 어느 날 충격받은 메시지였잖아요. 박정희가 공산주의자다. 전향했는지도 모르겠다. 여기에 멘붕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 까불면 죽어. 내가 하나님보다 꽉 잡고 있어. 여기에 멘붕이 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 차례 멘붕을 겪다 보니까는 아, 이거는 잘못됐구나. 사이비 집단이구나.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 마땅한 집단이구나. 이게 뚜렷해지니까 목숨을 걸고 싸우시는 거예요. 이분이 얼마나 열심히 시하면요, 저희 교회 새벽 예배를 드리고 새벽 예배 드리고 아침부터 오후까지 저희 교회 앞에서 자리를 지키고 계세요. 지난번에는요, 그 스피커가 달리는 차를 몰고 다니잖아요. 광화문에 전광훈 집단이 모여서 돌아다닐 때 거기서 전광훈이 했던 설교를 틀어주고 다녔어요. 그 때문에 폭행을 당했죠. 차에다가 소화기 분말가루 뿌리고 뒤에는 짐들 끄집어내고 머리끄댕이 자꾸 잡아당기고 그래서 병원 신세졌잖아요. 진단 끊었잖아요. 이거 법적으로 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니 참 웃기는 게, 아니 자기들이 이렇게 추종하고 좋아하고 존경하는 전광훈 씨의 설교가 울려 퍼지면 아멘 하고 할렐루야 하고 박수를 하고 신나야지. 아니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전광훈 씨의 설교를 들어줬는데 그 난리를 쳐요? 이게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아, 이게 수치스럽구나. 이거 정말 창피하구나. 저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껄이고 있구나. 그러니까 민망하고 창피하니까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 조우행 목사는 난리가 났죠. 저 죽이라고 죽이라고 저거. 저 안희환이 이동희가 시켜서 그런다고. 아니 우리가 자기들 같은 줄 알아요. 자기들은 시켜서 하죠. 시키니까 교회 와서 이렇게 행패를 부리죠. 시키니까 엉뚱한 짓 하죠. 시키니까 유튜브 채널에 영상들 찍어대고 올려대고 그러죠. 저는요, 그런 식으로 사람 사주 안 합니다. 사람 조종 안 합니다. 이동호 계장님도요, 그런 식으로 사람 사주하거나 조종하는 짓 안 합니다. 다 자발적으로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여기 오시는 권사님 중에 여러분들이요, 전광훈에게 추종하던 분들이에요. 존경하고 인정하고 따르던 분들이에요. 애국운동한다고 후원하고 힘이 돼주려고 발버둥치고 아스팔트 집회에 매일처럼 달려가서 함께 힘이 되어줬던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싹 등을 돌리고서 지금 전광훈을 비판하는 가장 선두에 서서 용기 있게 목소리를 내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는지 아세요?
말씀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자리를 찬탄하기 때문입니다. 비성경적인 가르침을 떠들어대기 때문입니다. 이단성 발언. 사실 작년 9월에 합동교단, 제일 큰 교단이죠. 그 다음에 고신교단, 가장 정통 보수적인 교단이죠. 이 두 교단에서 전광훈은 이단성 있다, 교류금지 판결을 내렸어요. 합신교단은 이단으로 규정을 해버렸죠. 그러니까요, 이게 교계의 분위기입니다. 교계의 분위기. 그런데 애국운동이라는 이유로, 대한민국 살려야 된다는 이유로, 정권교체해야 된다는 이유로 마지못해서 편을 들었는데 이제는 정권교체도 했겠다. 정권교체가 이루어진 이후에 전광훈 집단의 행패가, 죄악이, 폭력행위가 너무 심각하니까 이제는 확실하게 등을 돌리고 요 집단이 사라져야 된다고, 이 집단이 소멸해야 된다고, 이런 확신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애를 쓰고 수고하고 땀을 흘려 주시는 거거든요. 어쨌든 참 감사합니다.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됩니다. 또 이렇게 모여서 함께 드렸던 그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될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부분 속히 해결하시고 처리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어쨌든 역사는 주님의 손에 달려있고 이 대한민국도 주님의 손에 달려있고 주님은 또 진리 편이시기 때문에 진리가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고 전진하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